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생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 장은 좋았죠? 오늘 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오늘 장 한번 볼까요? 오늘 장은 지금 뭐 코스피는 약보합으로 끝났어요. 약보합. 그렇지만 코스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하고 끝났는데요. 코스피는 조금 더 이제 뭐 삼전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와야 돼요. 근데 아직 삼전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지 못하니까 이제 코스피가, 뭐 코스피가 오늘 삼전이 양봉은 했어요. 근데 하이닉스나 이제 이 투톱들이 강하지 못하니까 오늘 이런 모습인데, 여기서 아주 하방 지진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하방 지진을 해주는 모습이고, 우리 장이 이제 뭐 미국장이 지금 삼 일 동안 조정을 계속 했는데도 우리 장 오늘 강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은. 미국장은 또 뭐 지금 선물이 오르고 있으니까 오늘 미국장은 이제 반등 분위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운 좋게 미국장 조정 마치고 반등 분위기에 우리 장이 시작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정국이 좀 안정화가 됐잖아요. 뭐 많이는 아니지만 아주 조금. 일단 헌법재판관 두 분이 임명이 됐기 때문에 어 일단 탄핵에 대해서 큰 무리가 없겠다. 뭐 이런 이제 분위기들이 시장을 좋게 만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더 터져야 돼요. 뭐 조금 오늘 뭐 십이월 삼십일보단 조금 늘었는데 요 정도 갖고는 안 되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보실 거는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서 많이 보잖아요. 교과서에서. 교과서에서 많이 보는 패턴이 뭡니까? 교과서에서 많이 보는 패턴이. 역 head and shoulder라는 거 많이 보시죠? 역 head shoulder라는 거 많이 보시죠? 지금 코스닥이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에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역 head and shoulder의 어떤 뭐 패턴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머리가 요 맨 밑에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깨, 어깨죠. 뭐 살짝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반등을 이렇게 줄이라고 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역 head and shoulder의 모습이에요. Head and shoulder는 뭡니까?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Head and shoulder하고 역 head and shoulder. Head and shoulder라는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머리 이렇게 하고 우측 어깨 이렇게 하고 해서 이게 쭉 하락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역 head and shoulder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했다가 머리가 요 밑으로 가잖아요. 밑으로. 그렇죠? 머리가 밑으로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보습은 머리잖아요. 머리. 그렇죠? 이렇게 왔다가 머리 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다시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요 역 head and shoulder라는 모습이에요. 역 head and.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머리가 왔고 이렇게 왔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니까 이게 역헤드 앤 솔저죠. 정확히 요거랑 같은 그림이죠. 그 역헤드 앤 솔저는 헤드 앤 솔저가 큰 하락을 나타낸다 그러면 역헤드 앤 솔저는 큰 상승을 나타내요. 물론 여기 이제 육십 선 돌파가 어떻게 될지 칠백십, 또 백이십 선 칠백사십오 이런 이제 첩첩 삼중의 역배열이기 때문에 그 봐야 되겠지만, 근데 역헤드 앤 솔저는 역배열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역배열에서. 이제 이 역헤, 이 역배열에서 이 저항들을 뚫으려면 거래량이 좀 받침이 돼야 되겠죠. 이제 그런 면에서는 지금 코스닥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긍정적인 모습은 이제 오히려 지금 뭐 미국보다 나을 수 있어요. 해외 주식 하는 분들은 한국 코스닥으로는 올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반면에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고점이잖아요. 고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나요? 뭐 아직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추락을 한다면 헤드 앤 솔저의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반대라는 거죠. 고점에서는 헤드 앤 솔저가 나오고 저점에서는 역헤드 앤 솔저가 나오고 이렇습니다. 보통은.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한국장으로 와야 되지 않나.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미국장이 좀 고점에다가 이제 트럼프가 어차피 수출, 관세 왜 얘기입니까? 수출해서 손해 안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달러가 강세가 되면 되겠습니까? 달러가 약세가 돼야 수출해서 이익을 보잖아요. 아마 트럼프가 그런 쪽을 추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올해 장은 우리 장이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지금 역헤드 앤 솔저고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면은 시장 종합을 전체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좋았죠. 상승 종목이 많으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이게 시-, 지수가 안 좋아도. 근데 코스닥은 지수도 좋고 상승 종목이 워낙 좋았어요. 코스피는 약보합인데도 상승 종목이 살짝 많았어요. 이러면 이제 좋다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니케이는 오늘 쉬는 날이에요. 오늘 쉬는, 내일도 쉴 거예요. 아마 일본 지수는요. 그렇게 쉬는 날이고, 지금 상해가 좀 빠지고 있어요. 홍콩하고. 이게 왜 그런가요? 이게 괴질 때문에 그런가? 지금 중국에 괴질이 돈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제 제이의 코로나는 안 돼야 되는데요. 그 중국에 오늘 괴질이 돈다는 소문하고 뭐 우리 쪽에 그 독감이 지금 난리라, 어, 뭐 병-, 병원마다 난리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이제 진단키트들이 좀 갔어요. 이거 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무튼 뭐 요렇게 돼서 시장은 저 오늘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반면에 외인들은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외인들은 지금 선물은 많이 뺐고요. 코스피 빼고 있고요. 코스닥도 지금 이천억 이상이 조금 금요일 날 들어왔었는데 오늘 좀 많이 뺐어요.
요, 요 수급은 지금 좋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이제 외인들이 좀 들어와야죠. 외인들이 들어와야죠. 근데 외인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요, 개별 종목 장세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끌고 가요. 처음에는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데도 지수가 좋았다라는 걸 보면은 개별 종목 장세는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좋다라는 거. 그렇죠? 개별 종목 장세는 상당히 좋다라는 거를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제 이렇게 됐고, 제가 지금 주말에 말씀드린 것들, 주말에 말씀드린 것들, 주말에 뭐 말씀드렸나요? 자, 금요일 지난주 삼십 일 날 장 끝나자마자 반등 시작한 이재명주 대장급 다섯 종목 매수 및 지지자리. 삼십일 일 날 연초 강력히 움직일 테마 로봇 매수자리. 그리고 어저께 일월 일일 날 로봇주 특집 삼성 관련 로봇주들 매수 타점 외인 수급. 어떻게 됐나요? 다 급등했습니다. 제 유튜브만 보셔도 급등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이 섹터 지금 오늘 그 이재명주하고 다른 대선주도 갔죠. 다른 대선주하고 오늘 로봇주 간다라는 건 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안 들어오신 분은 여기 올라가는 영상 밑에 주소 있으니까 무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것만 다 보셨어도 오늘 수익 많이 나셨을 거예요. 이거 말고 급등한 게 뭐 있습니까? 진단키트 외에는 없어요, 오늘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까요? 어저께 소개한 삼성 관련 종목들이 뭡니까? 삼성 관련 종목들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건 뭐 매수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쵸? 바로 상한가 때렸으니까. 이렌시스, 이거 매수 자리 충분했죠? 그쵸? 어, 이거 상한가 갔어요. 그 다음에 에스피지, 뭐 이것도 지금 잘 갔고요. 엔젤로보틱스, 이거 좋다고 말씀드렸죠? 제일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갔어요. 팔 퍼센트 이상 구 퍼센트 수익 난 거예요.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인탑스 잘 갔죠. 삼익 잘 갔죠. 이거 지금 다 이거 지금 어저께 말씀드린 거예요. 어저께. 그쵸? 그 다음에 이재명주 다섯 종목 말씀드린 거 다 잘 갔어요. 그쵸? 동신건설 상한가 갔죠? 이스타코 잘 갔고요. 일성건설 잘 갔고요. 거의 상한가 갈 뻔하고요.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크게 수익이 나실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좀 했고요. 오늘 지금 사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니까 다 말씀드렸어요. 할 말씀은. 오늘 간 섹터가 뭐 뭐냐면요. 우선 이제 그 다른 걸 빼고 먼저 오늘 진단키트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요.
지금 독감이 워낙 유행이기 때문에 독감하고 어떤 중국에서 괴질이 돈다라는 소문 때문에 오늘 수젠텍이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백사십 선을 맞고 내려왔어요. 자, 이게 장일 끝나고 제가 장중에 계속 봤지만 장을 끝나는 거 보라, 요 장 끝나고 요렇게 체크를 해요, 보통. 근데 거래량이 아주 많이 터진 건 아니죠. 아주 많이 터지진 않았어요. 요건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돼요. 그쵸? 여러 가지 상황을 좀 봐야. 사백팔십 선을 맞고 내려왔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은 요거는 상황을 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늘 뭐 시간외라든지 좀 가서 뭐 급등을 한다 그러면 이거를 내일 돌파할 수가 있겠는데, 돌파를 하려면 이 거래량보다 좀 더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그래서 내일 만에 돌파해서 사백팔십 선을 안 차가면 거기서 매수를 하거나, 요거는 여기 이백사십 선이 여기 육천백 원이에요. 이백사십 선에서 매수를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손절선은 정해야죠. 육십 선을 정한다든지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일 등이었고요. 이 등주는 미코바이오메드인데 이거는 사실은 이게 이재명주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재명주로 갔는지 진단키트로 갔는지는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근데 진단키트에서는 오늘 상한가가 나오질 않았고, 수젠텍이. 그 다음에 수젠텍 하나만 이십 퍼센트가 넘었고 나머지 종목은 미코바이오는 애매하고 십 퍼센트를 넘은 게 별로 없어요. 씨젠 이런 것도 가긴 갔는데 거래량도 모처럼 터지면서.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지금 감기라든지 중국의 괴질이 대단하다 그러면 더 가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런 어떤 뉴스나 재료들을 좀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건 바닥에서 씨젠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건 좀 갈 수가 있어요. 갈 수가 있어요. 이 정도까지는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계, 이재명주나 뭐 로봇주 계속 말씀드린 게 다 갔어요. 지금 다 말씀드렸고, 어, 또 간 섹터가 이제 뭐가 있냐면요. 야당 쪽이 갔어요. 야당 쪽에서는 지금 각축전이에요. 그러면 이재명이 지금 뭐 일 등이다 해서 이재명주만 가는 아닙니다. 야당주들 같이 가요. 야당주들 같이. 어차피 대선은 게임이 붙어야 되잖아요. 야당의 대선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대선주들은 이제 각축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오세훈주들이 좀 갔어요. 진양화학, 진양산업, 진양폴리 이런 종목들이 갔고요. 그 다음에 그 유승민주도 좀 갔죠. 대신정보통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홍준표주도 파인테크닉스, 뭐 경남스틸, 삼일 이런 종, 세우글로벌 이런 종목들이 갔어요. 동방선기가 좀 안 갔어요. 동방선기가 좀 안 간 거는 조금 이제 보셔야 되고요. 좀 기다리시면 이건 가리라고 봐요. 그 다음에 오늘 지금 뭡니까? 유튜브로 소개해드리고 제가 운영하는 뭐 텔레그램 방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급등 축하합니다. 그쵸? 급등했죠? 십이 퍼센트.
이거 한번 제가 상한가 기대한다 그랬잖아요. 분할 매도 지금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엔. 그 다음에는 분할 매도하고 오일선에서 조금 매수해서 요거 한번 기다려 보는 겁니다. 그렇죠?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요거 기다려 보시면 돼요. 축하드립니다. 뭐 지금 수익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수익만 드리나요? 뭐 지금 섹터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그런 얘기도 또 그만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것들도 쭉 대선주들은 더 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철수주도 안 가냐? 안철수주도 가잖아요. 이제 바닥에서 다 찍고 올라오는 거예요. 안랩도 갭 메꿨나요? 갭 메꿨잖아요. 안랩. 그쵸? 갭 메꾼 겁니다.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잘 간 거는 아마 로봇주는 다 말씀드렸죠. 삼성 로봇주 말씀드렸고, 신규 로봇주도 잘 갈 거다 말씀드렸죠. 제가 사면 말씀드려서 잘 갔죠. 씨메스 십 퍼센트 갔죠. 클로봇 뭐 상한가 직전까지 갔었죠. 뭐 피엔에스 미케닉 십 퍼센트 갔죠. 케이엔알 시스템 상한가 찍고 내려왔어요. 상한가 찍고 내려왔어요. 뭐 지금 다 잘 갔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다 잘 갔다 그러면 이건 이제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은 그럼 나는 뭐야 이거. 그러니까 제가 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소개해드린 사면 지금 쫓아가긴 좀 부담스럽죠? 좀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기 때문에 삼일선, 오일선 이런 데서 하는데 이격이 조금 벌어졌어요. 그래서 요건 좀 조정 주고 오일선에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씨메스 이것도 좀 이격이 이제 벌어졌어요. 내려와야죠. 삼일선이 쫓아가더니 삼일선, 오일선 이런 데서 매수를 하면 되고요. 클로버스는 이제 많이 벌어졌죠. 뭐 이거는 지금은 조금 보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피엔에스 미케닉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의료용 로봇이에요. 의료용 로봇. 요것도 삼일선 내려오면 만, 만 천이백 원 이하 뭐 이런 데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 정도로 쭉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 로봇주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자, 삼성 로봇주 오늘 간 거 부중에서 아진엑스텍 오늘 거래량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백이십 선 맞고 떨어진 겁니다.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 육십일 선이 조금 육십일 선 지지를 보세요. 이거 좀 지지 자리 올 거예요. 칠천이삼백 원 주면은 매수 타점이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젤로보틱스 어저께 이제 강력하게 이걸 말씀드렸는데 오늘 잘 갔어요. 이것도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이, 이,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 그 전후로 해서 분할 매수를 하면 괜찮겠다. 물론 손절선은 각자 정하셔야 돼요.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뭐 그 정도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주는 뭐 지금 다 좋아요. 아직도 자리들이.
자, 이, 이건 뭐 많이 올랐으니까 이거 더 가리라고 봐요. 근데 많이 오른 걸 제가 추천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오늘 많이 갔는데 그럼 좀, 아, 나 안 간 걸 좀 너무 안타까워. 이재명주는 뭐 하나 갈 수가 없겠는가. 자, 뭐 요런 거 한국종합기술 이런 거 괜찮습니다. 한국종합기술 이런 거 아직 덜 간 거예요. 이거 매수 타점 잡아보시면 괜찮고요. 한국 지금 덜 간 게 그 정도 같아요. 에이텍도 뭐 워낙 어저께 소개해드리고 많이 갔고, 카스도 많이 갔고, 씨에스도 많이 갔어요. 씨에스도 많이 갔어요. 씨에스도 조금 조정 주면은 한 천구백구십 원 정도, 이 정도는 매수 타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요 자막 한번 다시 읽어주세요. 그리고 보세요. 대선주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대선주 뭐 잔치잖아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일월달 한 달이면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요. 팔딱팔딱 뛸 때 오세요. 감사합니다.